요즘 가끔 NMIXX 뭐 컨텐츠 같은 거 찾아보다 보면 다들 그렇게 사투리를 쓰고 앉아있더라고요.
진짜요?
경상도 사투리를 쓰는 이거 다 뭐 강제로 주입하고 다니는 겁니까?
진짜요?
아니면 뭐 배이 씨가 평소에?
근데 제가 오히려 서울말에 많이 물들어서 진짜로
네.
많이 늘어졌다.
진짜로 아 진짜 아니 진짜로
생각이 많지 지금. 가만있어 봐. 이 인토네이션이 맞나?
아니 정말로 이제 새로운 분을 만나면 고향이 어딘지 안 물어봐요.
아, 딱 보면 알아요?
아, 너무
있어. 있어.
서울 사람인 줄 알았다고.
아, 서울 사람인 줄 알았다고.
네.
배이 씨 보자마자 서울 사람 같아요.
와, 그 진짜 저 이렇게까지 안 하잖아요. 완전 서울말 쓰고 있잖아요.
아, 네, 그럼요. 네, 지금은. 네.
그렇죠.
아, 근데 귀엽게 사투리 하시는 배이 씨의 모습도 너무 너무 귀엽고 매력 있어서 제가 여쭤봤던 겁니다. 네.
저는 사투리를 쓰고 싶은데 사투리를 이제 보여주세요라고 할 때도 많은데 그걸 제가 할 줄 모르니까 그럴 때 좀 약간 저 자신을 잃어버린 것 같은 느낌이 정말 나요.
네.
내가 어떤 문장을 제가 배이한테 이거 사투리로 읽어달라고 한번 부탁을 한 적이 있는데 배이가 이거 그렇게 하면 모르겠어요. <laughs> 이러는 거예요.
아이씨, 사투리 신경 쓰면 사투리가 안 나와요.
맞아.
왜냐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다
그치, 맞아.
맞아요.
보니까
왜냐면 사투리가 저한테는
맞아요.
힘들다고.
표준어예요.